상시 십 회 십일월 구일 날 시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는 거니까 뭐 시퀀스가 구 일차나 똑같네요. 그죠? 많이 했다. 신호제어인데 퀴즈 프로그램이 나왔네. 퀴즈, 퀴즈. 그죠? 참가자, 참가자, 참가자니까. 적색팀이 승리했을 때 일 번과 삼 번의 참가자 발언이 먼저 사회가 될 때, 녹색팀이 승리했을 때 램프, 다른 램프, 다른 램프. 어떤 참가자가 버튼을 누르면 이 초 동안 점등하고 점등하고 다른 참가자 점등하지 않는다. 이건 선입력이죠. 회로가 동작하는 순간에도 진행자를 눌렀다 떼면, 눌렀다 떼면 네거티브에 모두 멈추고 초기화된다. 적색팀이 승리했을 때 일 번과 삼 번 참가자 발음이 발음 버튼이 먼저 사회가 될 때 대응하는 발음 램프가 소등하면서 채점 램프가 점등한다. 녹색팀, 적색팀, 녹색팀 나눠졌네. 이 번, 사 번 사 회 였을 때 조금 어렵게 나왔는데 얘는 채점 램프가 소등하고 점등한다. 근데 얘는 채점 램프가 일 초 일 초 오프한다. 돼 있어요. 네. 일 번, 삼 번 적색, 일 번, 삼 번 네, 적색, 녹색 참가자다. 둘이 합쳐서 사 회가 되는 거죠. 각각 각각 점등을 할 수가 있고, 얘네들은 인터럽트 하면 됩니다. 사회가 되면 얘는 어, 채점 램프가 점등하고, 그러면 얘가 점등이 되고, 그죠? 점등이 되고, 녹색이 승리하면은 일 초 on 일 초 off한다. 얘네들이 승리하면 일 sec on, 일 sec off를 한다. 이렇게 됐네요.
타임 차트. 음, 적색팀이 승리했을 때, 녹색팀이 승리했을 때 딱 두 가지네. 일 번 참가자가 누르니까 이, 이 sec. 그죠? 삼 번 참가자가 눌렀으니까 이 sec. 그죠? 일 번 참가자 이 sec, 이 번 참가자 이 sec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했을 때, 네 번 했을 때 뭐가 된다고? 점등 초 후에 채점 램프가 점등이 된다는 거지. 진행자가 negative. 그러면 요거 자, 아이 공공, 아이 공공 positive set 엠 제로. 선 interlock이니까 interlock이니까 set coil 써야 돼요. 음, set coil set 엠 제로. 일 번, 얘는 일 번, 이 번은 I, 아이 공일 set 엠 원, 얘는 이 번이고, 삼 번 positive, 삼 번 아이 공이 set 엠 쓰리, 엠 투 삼 번, 사 번은 아이 공삼 set 엠 쓰리, 얘 사 번이죠. 그러면 얘네들 상호 interlock이니까 엠 원, 엠 투, 엠 쓰리, 엠 제로, 엠 투, 엠 쓰리, 엠 제로, 엠 원, 엠 쓰리, 엠 제로, 엠 원, 엠 투 이렇게 끊어주면 상호 interlock 걸리겠죠? 자, 그러고 나서 엠 제로가 나오면, 엠 제로가 나오면 티 엠 오 엔, T, T, 뭐예요? T, 제로에 이십. 엠 원이 나오면 티 엠 오 엔, 티 원에 이십. 엠 투가 나오면 티 엠 오 엔, 티 투에 이십. 엠 쓰리가 나오면 티 엠 오 엔, 티 쓰리에 이십. 잠시만. 자, 이렇게 해주고 이 초 있다가, 이 초 있다가 얘네들이 꺼지잖아요. 그죠? 이 초만 하니까, 아, 큐 공공, 일 번 큐 공공, 공일, 공이, 공삼, 공사. 그죠? 그러면 어, 티 제로가 나오면 티 제로가 나오면 큐 공공, 티 원이 나오면 큐 공일, 그죠? 음, 공삼, 공삼 번, 삼 번 참, 삼 번 참가자. 티 투가 나오면 큐 공삼, 사 번 참가자. 티 쓰리가 나오면, 어, 큐 공사로 얘네를 각각 각각 켜주면 되겠네. 그죠? 켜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리셋을 해줘야 하잖아. 그래야 다 다른 사람이 붙으니까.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길어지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이제 추가되는 게 이거지. 티 제로가, 티 제로가 negative이면, 응? 그죠? negative이면 리셋 엠 제로, 티 원이 negative이면 리셋 엠 원, 티 투가 negative이면 리셋 엠 투, 티 쓰리가 negative이면 리셋 엠 쓰리를 해줘야 이 리셋 코드도 다 풀려가지고 다시 딴 사람들 누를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이제 네 번의 녹색팀 네 번이니까, 어, 얘는 일 번과, 어, 일, 삼 번이죠. 일, 삼 번. 적색팀이 일, 삼 번. 그죠? 적색팀이 일, 삼 번이니까 이제 카운트 네 개 찍으면 되겠지. 자, 일, 삼 번. 아이 공공이 positive나 아이 공이가 positive이면 씨티유, 씨 제로에 네 번을 찍어주고, 녹색팀 아이 공일, 아이 공삼이 positive이면 씨티유, 씨 원에 네 번을 찍어주고 상호 interlock 걸어주면 되겠네요. 네 개 이상 못 올라가게 일단은 본인들 거 씨 제로, 씨 원으로 끊어주고, 씨 원으로 끊어주고 상호 interlock 걸어주면 되겠네. 씨 원이 나오면 씨 제로 너 못 들어가. 그 다음에 씨 제로가 나오면 씨 원 너 카운터 못 들어가. 네 개 못 들어가고. 그리고 얘는 점등이 된다잖아. 점등이 되니까 씨 제로가 나오면, 씨 제로가 나오면 티오엔, 아, 티오엔이 아니라 바로 그냥 점등이, 점등이, 어, 채점 램프 Q, 큐 공이, 그죠? 큐 공이가 점등이 되고, 얘네들은 일 초, 일 초를 몇 번 한다고?
일 초 on 일 초 off 한다. 일 초 on 일 초 off 한다니까 일 초 on, 일 초 off 한다가 얘가 계속 반복이네. 씨원이 나오면 여기다가 씨원이 나오면, 그죠? 티오엔, 음, 티쓰리, 티포에 이십 반복 타이머 걸어주고 일 초 on 일 초 off, 그러니까 씨원이 나오고 씨원이 나오고 작다 티포가 십일 때 요거 채점 램프를 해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어 요거 요거 진행자 리셋 버튼은 negative니까 이때는 언제든지 리셋을 하니까 리셋 조건이 좀 중요해요. 리셋 진행자 버튼 negative 진행자 버튼 I, 아이 공사 아이 공사를 누르면 리셋을 해야 되니까 얘네들 set coil 전부 해야 되니까 엠오브이 영을 엠 제로에 그 다음에 어, <coughs> 그죠? 진행자 리셋 버튼 얘기는 어느 순간에도라는 조건이 붙어 있어요. 이게 중요해. 회로가 동작하는 어느 순간에도 진행자 리셋 버튼 눌러서 떼면이니까 어떤 순간에도, 그러면 얘네들 타이머들이 동작되는 순간에도 리셋 버-, 리셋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Fmove 영을 티 제로부터 티 쓰리까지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개를 영, 영을 집어넣어라. 그 다음에 카운터 리셋 씨 제로, 리셋 씨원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요게 어느 순간에도 요런 전, 전제 조건이 붙기 때문에 요거 무조건 전, 전부 리셋을 다 clear를 해줘야 됩니다. Set coil 타이머가 돌아갈 때도 set coil yes 카운터 값이 일, 이, 삼, 일, 이 값이 있더라도 뭐든지 다 리셋을 해야 됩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아셨죠? 이래서 좀 사람들 많이 떨어졌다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 공정제어. 공정제어 나왔네. 커팅, 아, 전기톱, 그죠? 자, 커팅 완료가 되면 뭐 인버터 파라미터가 준비 상태에서 커팅 완료가 되면 전부가 기동 스위치 눌렀을 때면 설비 동작을 하고 물체 감지를 누르면 삼십오 헤르츠, 십오 헤르츠, 톱날 전진, 소등 뭐 어쩌고저쩌고 써 있는데 타임 차트 한번 볼까요? 기동 스위치를 눌렀다 떼니까 커팅 완료래? 지금 비상 안전 스위치 커팅이 완료가 됐다. 음, 얘도 눌렀다 뗐을 때니까 요거가 요거지, 그죠? 지문을 한번 볼게요. 준비 상태에서 점등하고 커팅 완료가 점등하고 준비 상태 기동 스위치 눌렀다 떼면 설비 동작이 점, 점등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켜져 있고 켜져 있는 상태니까 에프 구십구 예, 큐 공사 큐 공사를 왜 켰어요. 켰다가 눌렀다 뗀데 negative 아이 공공을 눌렀다 떼니까 set 엠 제로 여기 했어. 얘를 껐어. 껐으니까 엠 제로로 끄고 설비 동작 램프가 들어간대요. 설비 동작 램프 엠 제로가 나오니까 설비 동작 큐 공이, 엠 제로가 나오니까 큐 공이를 얘를 켰어. 그죠? 켰어요. 켜고 물체 감지 센서가 들어갔네. 물체 감지 센서가 엠 제로가 나오고 물체 감지 센서 I, 아이 공일이 포지티브로 들어가니까 set 엠 원이 됐고, 엠 원이 됐고 주파수가 어, 삼십오 헤르츠로 돈다는 거죠. 삼십오 헤르츠. 엠 원이 나오니까 엠오브이 이를 디 제로에 엠오브이 삼천을 디 원에 해주면은 요거, 요거 해결했네. 그 상태에서 정위치 센서가 보죠. 정위치 센서를 한번 누르면 톱날이 전진, 톱날 전진 점등되고 톱날 후진은 전진, 사 초 후에 커팅 완료가 점등. 정위치 센서를 한 번, 두 번 동작이 되네요. 오케이, 끊어보자. <coughs> 자, 엠 원이 나오고 정위치 센서를 일, 이, 아이 공이가 positive로 씨티유 씨 제로의 이 값 주겠지. 일, 이에 바뀌니까 얘는 니꼬르 일일 때잖아. 톱날 전진, 톱날 전진이니까 니꼬르 씨 제로가 일이면 톱날 전진 큐 공공이 되고 해결했고, 주파수가 십오 헤르츠로 줄었네. 니꼬르 씨 제로가 일이면 엠오브이 천오백을 디 원에 넣어주면 되죠. 그죠? 디 원에 넣어주면 돼. 얘를 길게 뺄까? 이렇게 뺄까요? 여기다가 영일 때만, 이일 때는 또 역회전 돌리니까 여기다가 니꼬르 씨 제로가 영일 때만 돌아라. 영일 때만 삼천으로 돌고, 그죠? 삼십 헤르츠 돌고, 일이 되면 천오백 헤르츠로 돌리니까 삼천은 죽는 거죠, 자동으로. 음. 이가 됐대, 이가. 니꼬르, 니꼬르가 아니라 이 값 이상 올라가면 안 되니까 씨 제로로 끊어주고, 씨 제로 여기 이가 됐어, 이. 이가 되니까 <clears throat> 톱날 후진이 돈대. 씨 제로가 나오니까 톱날 후진 큐 공일, 큐 공일이 되고, 설비 동작은 계속 돌아가는데 이게 사 초 된다 그랬잖아. 사 초. 사 초. 그죠? 사 초니까 톤 티 제로의 사 초짜리를 다뤄줘서 여기서 얘는 C, 아, 티 제로 사 초 동안만 돌아라. 그 다음에 설비 동작 램프도, 설비 동작 램프 큐 공이 얘도 티 제로의 비제돈 동안까지만 돌아라. 그 다음에 이거 줬을 때 역방향이 돈네. 역방향. 씨 제로가 나오니까, 씨 제로 나오니까 그러면 얘네들은 얘, 얘, 얘네들은 뭐야? 얘네들 정방향이잖아. 얘도 정방향이니까 역방향이니까 여기 끊어야지. 뭘로 끊어? 씨 제로로 끊어주고, 씨 제로가 나오니까 엠오브이 역방향이니까 무브 사죠? 사를 디 제로에 왜? 일, 이, 사, 팔이잖아. 얘가 정지, 정방향, 역방향 사. 그 다음에 엠오브이 천오백을 디 원에 넣어주라는 거지. 그죠? 디 원에 넣어주는 거지. 근데 언제까지? 사 초 동안이니까 티 제로가 비접점. 그 다음에 사 초 후에 커팅 완료가 들어오죠. 그죠? 사 초 후에 커팅 완료가 들어오니까 티 제로가 나오면 모든 걸 리셋하면 되겠네. 초기화. 리셋 엠 제로 초기화할 거. set coil 엠 원, 엠 원이니까 move 쓰면 되고 엠오브이 영을 D, 아, 엠 제로에, 엠 제로에 보주면 얘네들 리셋. 카운터 씨 투 있잖아. 리셋 씨 제로 해주고, 그 다음에 전동기들, 전동기 역방향으로 돌고 있으니까, 그죠? 전동기 역방향 돌고 있잖아. 역방향 돌고 있으니까 전동기 엠오브이 이를 디 제로에, 엠오브이 영을 디 원에 넣어주면은 역방향 돌던 거 정지가 되고 초기화가 되겠네요. 그죠? 이 상태였는데 비, 기동 스위치가 들어갔대. 기동 스위치가. 기동 중에 비상 안전 스위치, 비상 안전 스위치가 여기 있네. 기동 중에, 그죠? 기동 중에 들어가, 들어가니까 비상 안전 스위치 해제 버튼이, 해제가 여기서 이 초야? 봐요? 조건은 동작 중에 소등하고 정지한다. 램프가 삼 초 주기로 전멸한다. 삼 초 주기로 전멸, 전멸. 계속 반복한다는 얘기지. 해제를 이 초 동안 누르면, 이 초 동안, 이 초 동안 누르면 소등하고 회로 초기화되어 사 번 상태, 준비 상태로 돌아간다. 얘를 누르면 요게 삼 세크가 반복을 한다는 얘기고, 반복을 하고 있을 때 해제 버튼을 이 초, 이 초 동안이 아니라 이 초 이상이지. 이 초를 어떻게 딱 재냐고. 그죠? 이 초 이상 누르면은, 누르면은 어떻게 된다고? 소등하고 회로 초기화 된다고 하니까, 여기서 어떤 동작 중에, 그죠? 어떤 동작 중이라는 시작과 물체 감지 센서 모든 게 들어와 있는 상태였잖아. 그러니까 뭐 시작을 하고 물체 감지 센서가 동작이 되는데 동작 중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여기서 동작 중, 그지? 동작 중이니까 다시 기동 스위치를 반복해서 기동 스위치가 아이 공공이 여기서 리셋이 됐으니까 맞아요. 이거 여기까지 맞고, 여기까지 맞고, 그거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하는데, 자, 보자. 이 조건이 언제야? 그러면 자, 엠 제로가 나오고, 그죠? 비상, 비상 프로그램이에요. 아, 엠 제로가 나왔고, 또는 엠 원이 나오고, 그죠? 카운터가 크다? 씨 제로가 영 이상일 때지. 조건이 세 가지 조건이잖아. 그죠? 세 가지 조건, 요 조건 카운터 값이 영 이상일 때니까 요 조건일 때 비상정지 스위치가 들어간대요. 뭐가 들어가? 어, positive로 아이 공삼이 들어간다. 아이 공삼. 아이 공삼이 들어가니까 뭐 해야 돼? 얘를 그대로 갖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면 되겠죠. 일단은 여기다가 set 케이 제로를 하나 쓸게요. M, 엠 십 쓸까요? 엠 십? 엠 십을 써서 케이 제로 쓸게요. 케이 제로. 케이 제로가 나오니까 모든 걸 정지시켜야 되니까 move 엠오브이 여기, 여기다 오알을 묶어주면 되겠다. 케이 제로가 나오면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 요 동작만 해주면 되겠지. 티오엔 티 원에 삼 초짜리가 반복을 해서 작다 티 원이 이공일 때 큐 공삼 번 이거 돌려주면 되겠지. 그죠? 그러다가 케이 제로가 나오고 해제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는데, 해제 버튼 해제 버튼 아이 공사를 아이 공사를 누르니까 적산 써야지. 적산 티엠알 티 투에 이 초, 그죠? 이 초가 되면 이 초가 되면 이 초 이상이 되면 맞아요? 리셋 케이 제로를 리셋하면은 전체 리셋이 되고, 요 티엠알 적산 타이머도 리셋을 해야겠습니다. 리셋 티 투를 리셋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요 부분이야.
음. 그래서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못, 못해서 다 떨어졌다라고 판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나왔던 이제 타이머가 됐죠. 티엠알. 적상 이 초. 그죠? 이 초 이상 누르면 요거 했을 때 이게 중요했다. 문제 해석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